어, 이 넘버 사의 분야적 특성에 대해서 우리가 그 직무별로 어, 유종에 대한 개요를 말씀드렸습니다만은 어, 지금부터는 어, 직능별 이 유종에 대한 개요를 말씀드리고자 합니다. <clears throat> 이 직무별 유종이라 하면은 우리가 그 이공계 어, 대학이나 전문대나 우리가 고등학교를 졸업한 자로서 제일 어, 근접하는 부분이 어, 제조업이라고 보통 말 많이 합니다. 이 제조업에서 제일 중요한 부분이 바로 어떤 물건을 만드는 것이냐에 따라 어, 이 모든 프로세스가 달라지고 있습니다. 그러나 이 모든 프로세스의 그 기초적인 부분을 다 열거할 수는 없지만은 그래도 그 기초적인 부분에서 가장 기본적인 부분을 몇 가지를 열거해서 여러분들의 그 특성을 어, 주지시키고자 본인은 말씀드리겠습니다. 특히 그 이 제조업에서 어떤 물건을 만드느냐에 따라서 그 회사의 규모에 따라서 물론 모든 것이 어, 프로세스가 결정이 되겠지만은 가장 기본적인 어, 부분을 어, 그 규모가 작든 크든 간에 기초적인 부분의 프로세스의 공정을 말씀 안 드릴 수가 없습니다. 그래서 여기서 가장 기본적인 어, 부분을 어, 몇 가지 열거하자 보면은 어, 이 제조업에서 가장 어, 여러분들이 잘 알고 계시는 이 제품에 대해서 어떤 제품을 갖다가 만든다, 제조한다 그러면은 이 제품에 대한 필요 요소가 있을 겁니다. 제일 먼저 필요 요소가 무엇이냐? 가장 기본적인 필요 요소, 즉 사람. 뭐 학교에서 어, 여러분들이 많은 교수님들한테 어, 이론적으로 많이 어, 수학을 할 때 어, 들은 바가 많이 있겠습니다만은 이 사람과 재료, 그리고 그 설비, 그리고 어, 이 설비를 운용하면서 기술적인 요소가 또 뒤따라야 되겠죠. Mechanical, 설비에 따른 어, 기술, 이런 부분들이 어, 사 대 요소라고 보통 생산의 사 대 요소라고 합니다. 제조업에서 가장 중요한 게 바로 이 생산의 사 대 요소가 아닌가 본인은 생각하면서 어, 이 생산의 사 대 요소는 바로 전번에도 몇 번 어, 제가 말씀을 했지만은 이 생산의 근거 자체가, 생산의 근거 자체가 바로 현장에 있다. 현장에는 뭐가 있겠습니까? 모든 설비와 자재라든가 조금 전에 말씀드린 이 포엠의 기본적인 요소가 모든 게 이 현장에 다 준비가 되고 메커니즘으로 연결이 되고 프로세스로 또 작업이 가능할 수 있을 정도로 모든 것이 준비가 완벽하게 되어서 목적의 생산에 차질이 없어야 되겠죠. 그러면은 이 생산을 우리가 어떻게 하느냐, 이 생산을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이 프로세스를 갖다가 또 어떻게 운용하느냐, 이 모든 게 한마디로 말해서 전번에 말씀드린 바와 같이 각 부서 어, 생산에 막 기능직은 말할 것도 없습니다. 어, 기능직은 말할 것도 없지 어, 필수적인 요소고, 그 다음에 어, 생산기술, 생산관리, 생산과 생산기술, 생산관리, 그 다음에 여기에 대한 어, 또 자재가 지급이 되, 되겠죠. 자재, 구매, 그리고 또 이 부분들이 어, 제대로 어, 물건이 만들어지고 있나 안 나나를 갖다가 검사, 품질을 갖다가 향상시킬 수 있는 품질관리, qc, 그리고 이 시스템을 운용관리할 수 있는 qa, 그 다음에 이 물건을 갖다가 제대로 어, 물건을 갖다가 고객에게 어, 수급할 수 있는 어, 기술 영업이 되겠죠. 그 다음에 이 생산 부서에 있는 설비를 얼마나 잘 운용 관리를 하느냐, 그에 대해서 보수 유지 관리를 갖다가 얼마나 능률적으로 할 수 있느냐에 따른 공무부서, 그 다음에 이 아이템에 대해서 하자가 있을지 항상 고객 대응을 할 수 있는 에이에스 부서, 그리고 또 이 부서를 갖다가 전반적으로 직접적으로 어, 컨트롤하고 제어하지는 않지만은 어, 제품에 대해서 개발을 하고 고객의 특성을 갖다가 잘 알아서 유효성 관리가 되고 있는 이 제품에 좀 더 진전된 제품을 개발하고 연구하는 연구소, 연구개발, 이런 부서들이 모든 부서가 좀 전에 말씀드린 이 생산에 모든 근거와 기초를 두고 있다는 사실은 여러분들이 잘 아실 겁니다. 그래서 제가 어제 말씀드린 바와 같이 모든 부서가 현장에서 뛰고 현장에서 관리하고 현장에서 기술적인 문제를 논의하고 기능적인 부분을 갖다가 체크하고 어, 문제와 생산의 효율을 갖다가 서로 논제할 수 있고 서로가 개선할 수 있고 좀 더 고객이 요구하는 품질의 특성으로 우리가 모든 부서가 힘을 합쳐서 앞으로 나가고자 하는 방향으로 모든 관리가 총체적으로 이루어져야 되는 게 바로 이 현장에서 그 기초가 나온다. 이 부분을 한 번 더 강조를 드리면서 직능별 구분에 대한 개요에 들어가겠습니다. 그리고 그 이 직능별 모든 총체적 관리, 총체적 관리, 어, 이 부분에서 어, 우리가 어, 조금 전에 말씀드린 포엠의 유효성 관리 플러스 그 다음에 품질의 유효성 관리 플러스 그 다음에 원가 관리, 이 부분이 확보가 제대로 되어서 원활한 생산이 이루어지면은 이 기술 영업에서는 이 기술 영업에서는 수주량의 지속적인 확보를 하고 수주량의 지속적인 확보를 해서 매출을 계획적인 매출, 즉 기획적인 매출을 함으로써 그 회사의 목표를 달성하지 않나 본인은 생각합니다. 어, 이 기술 영업이 잘 되어가지고 적정 매출을 올려서 우리가 계획적인 어, 수주량 확보를 해가지고 이윤을 남긴다 하더라도 우리가 제일 중요한 부분이 또 여기에 또 유청될 부분이 또 있습니다. 어, 고품질과 저원가, 이 고품질과 저원가의 중점 관리를 하지 않을 수가 없어요. 지금은 어, 글로벌 경쟁 시대라고 많이 말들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. 국내에서만 어, 이런 우리가 경쟁력이 확보만 되어서가 되는 게 아니라 국제적으로 세계적으로 발돋움해서 대한민국의 어, 기업체가 앞으로 비전을 갖다가 바라보고 내일을 바라보고 지금 현실을 갖다가 타파하기 위해서 우리가 이 고품질과 저원가에 생명을 걸고 기초원가를 절감하고 아주 높은 품질을 만들어서 글로벌 경쟁 시대에 우리가 선두주자로서 내 자신이 저 회사에 들어가서 아, 이 부분은 면접자가 당신은 만약에 생산관리에 지원을 했다. 당신은 생산관리에 지원을 해서 앞으로 일을 어떻게 하면 좋겠느냐, 당신의 소견을 이야기해봐라. 이랬을 때 내 자신이라면은, 저 자신이라면은 저는 가능한 한 저원가로서 고품질의 물건을 만들어서 회사가 기대하는 매출을 올릴 수 있도록 맡은 바 부부스에서 맡은 바 직무의 소임을 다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라고 만약에 말씀을 드리고자 하면은 상당히 인사고과 담당자는 당신의 입사에 대해서 높은 점수를 주지 않겠나 본인은 판단이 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어, 뭐 유명기업이나 어, 대기업에서는 지금 한창 그 회사의 어, 전사적인 운동이 전개되고 있죠. 여러분도 잘 아시다시피 어, 오랜 역사를 가지고 있는 백 피피엠, 그리고 전자업체에서 어, 전사적인 운동을 어, 지금도 전개되고 있는 육시그마, 이 외에도 많은 전사적인 운동을 전개하고 있는 이 자체가 고품질 저원가를 갖다가 가지고 글로벌 시대에 부응하고자 경쟁력을 갖고자 경쟁력을 갖고자 고군분투하고 있는 간부와 실무자들이 땀을 흘리고 있습니다. 지금 현 시점에도. 왜 취업준비생에게 제가 이런 어, 말씀을 드리고자 하는 이유는 이런 개념을 알고 면접을 할 때 어떤 면접자가 어떤 유형의 질문을 하더라도 여러분들은 답변을 나름대로는 답변을 할 수 있는 그 근거를 여러분, 여러분한테 어, 근거를 갖다가 드리기 위해서 제가 이런 모든 말씀을 간접적인 말씀을 드리고자 하는 거니까 참조해 주시길 바랍니다.